자, 이번에는 공법상 자금, 돈 관련된 거죠. 돈 관련된 거 여러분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요. 네. 돈 관련된 거는 자금 관련된 거는 일단 크게 보시면 이행강제금이 있고 이행보증금이 있고 감가보상금, 안전관리예치금, 청산금 이런 게 있어요. 그 중에서 이행강제금인데, 자, 아까 우리 이행강제금은 두 가지 농지법이랑 건축법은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행강제금은 지금 허가권자가 부과를 하는데 위반 건축물에 대해 시정 명령하고 이행하지 않으면 개고한 후에 부과하겠다. 무허가, 무신고, 건폐율, 용적률 초과는 위반 면적의 1제곱미터당 시가표준액의 50%를 때리되 비율에 따라 대통령 명의제한 비율을 따라 적용한댔죠. 제일 나쁜 놈 무허가라 얼마? 100분의 100. 용구 검팔. 용구 검팔 이거 됐고, 무신고는 이제 70% 부과하고요. 기타 위반은 그냥 10%만 때리겠다. 연 2회 이내에서 반복 부과하되 연면적이 60 이하의 주거용 건축물은 2분의 1로 감액해주는데, 요거는 이제 그대로인데 우리 농지법의 이행강제금이 8월 17일 날 개정됐댔죠. 농지 처분 사유 해당돼서 1년 동안 처분 안 하면 6월 안에 처분하라고 명령을 했는데 이때 안 했어. 이행강제금을 감정가격하고 개별 공시가 중에 높은 금액에 몇 프로 때린댔어요? 25%. 1년에 한 번씩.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행보증금은 개발행위 허가를 할 때 조건을 걸어서 할 때 기위, 환경, 조경 당신 할 겁니까? 근데 내가 너를 못 믿으니까 이행보증금 예치하게 할 수 있다. 그 사유가 기굴발 차비 준비하세요. 해서 기반시설 설치할 것을 조건으로 굴착으로 인해 토석 발파로 인해 차량 통행으로 인해 비탈면에 적용할 것을 조건으로 이행보증금 예치하게 할 수 있대. 이행보증 몇 프로? 20% 사업비에. 그리고 안전관리 예치금이라는 거는 나중에 공사를 허가받고 착공했는데 중단을 해가지고 오랫동안 안 하는 거야. 방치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 흉물스러운 건물이 그냥 서 있으면 안 되니까 야, 공사 현장 미관 좀 개선해라. 안전관리 좀 해라 라고 조치를 했는데 이거 안 한대. 왜? 돈 없다고. 그러면 미리 받아놓은 돈 갖다 쓰겠다. 이걸 착공 신고할 때 미리 받아두는 거예요. 그래서 연면적이 1천 이상인데 1% 공사비에. 그래서 1천, 1%, 1천, 1% 기억해 주셔야 돼. 공사비 1% 범위에서 예치하게 했다가 근데 LH라 지방공사 미더니까 예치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허가권자가 공사 현장이 방치된 게 보였어요. 그러면 도시미관 저해하고 안전을 위해한다고 판단이 되면 미관 안전관리 개선을 명하는데 안 했어. 그럼 예치금을 쓰면 된다.
근데 썼는데 남았으면 돌려주면 되고 부족하면 추가 징수하면 되고, 안 썼어요. 그럼 반환할 때 이자 포함해서 돌려줘야 돼. 이자는 내가 먹고 줘야 돼. 이자 포함해서 반환해야지. 그래서 1천, 1% 연면적이 1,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은 공사비 1%를 안전관리 예치금으로 예치해야 된다. 자, 농지보전부담금은 농지를 없앨 때 농지 전용 허가를 받거나 협의 신고를 해서 농지가 없어지면 요거는 타용도 일시사용은 납부 안 해요. 왜? 갔다가 돌아오니까. 그래서 전용이 되는 경우에만 면제는 없고 다 감면을 해주겠는데 면제란 말은 없어요. 국가등도 납부해야 돼요. 그리고 농장이 일단은 부과를 징수를 해야 되는데 바쁘잖아요. 그래서 한국농어촌공사가 대행하고 있습니다. 미납하게 되면은 강제 징수하면 되고, 그리고 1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의 30%대래요. 단 이 금액이 5만 원을 넘을 때는 5만 원이 최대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감가보상금 나왔어요. 얘는 도시개발 사업에서 환지방식 할 때 나갔다가 들어왔으면 땅값이 올라야 되는데 전부 다 후가격이 떨어질 수가 있어. 공공용지로 많이 빼먹어서. 그럼 어느 분이 시행자일 때 나오겠네요. 그죠? 요 행정청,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행정청. 원인은 공공시설용지 과다 확보가 원인이에요. 그래서 행정청이 시행하다가 후 가격이 종전 가격보다 떨어졌어요. 그러면 소유자 임차인이 덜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감가된 돈을 지급해라. 감가보상금. 그래서 도시개발 사업에서 환지 방식에서 나온다. 환지 방식. 수용 방식에서는 안 나오겠죠. 그래서 요 정도가 우리 돈 관련돼서 정리할 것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그럼 한번 안에 들어갈 말 한번 해볼게요. 자, 이행강제금이 건축법에서 무허가 무신고할 때, 야, 요거 네 가지 위반한 거는 위반 면적에 1제곱미터당 시가표준액에 얘는 몇 프로 때려요? 50%인데 일정한 비율을 곱하는데 무허가는 나쁜 놈이라 100분의 100. 용적률은 90, 건폐율 80, 무신고는 70. 그리고 연면적 얼마 이하짜리는 2분의 1로 감액해줘요. 그러면 60 이하짜리는 2분의 1로 감액이 가능하다. 그리고 농지법에서 이행강제금은 개별공시지가 감정가격 중에 뭐한 금액? 높은 금액의 몇 프로? 25% 이내에서 부과한다. 됐고, 그 다음에 안전관리 예치금은 어떤 건물일 때? 착공신고할 때 큰 건물, 연면적 얼마? 1초. 1초, 1%, 1초, 1%. 그리고 여기 하나 볼까? 총공사비 1% 예치하는 건데 얘는 20% 예치하는 거죠. 이행보증금이니까. 그리고 농지보전부담금은 1제곱미터당 개별공시가의 몇 프로? 30%. 그리고 연면적은 1,000 이상으로 공사비 1% 정도를 예치하는 거고, 감가보상금은 공공시설 용지를 뭐 했을 때? 과다하게 확보 많이 했을 때, 그러면 누가 시행할 때 나오겠네? 행정청이 시행자일 때.
단 지급 대상자는 소유자하고 임차인이지 담보물권자는 500평짜리가 200평 돼도 땅값이 떨어진 게 아니라 올라왔잖아요. 저당권이 그 저당 금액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담보물권자는 제외합니다. 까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 공법에서 나오는 돈 관련된 거 모든 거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반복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